응.
두근거려?
그냥 배고파 지금.
아, 그냥 배고파.
<laughs> 배가 너무 고파.
배터리가 방전 안 됐네요, 형님. 충전하신 거예요, 배터리? 이거.
충전해놨지?
아, 몇 번 끌어봐야지 뭐. 오. 어?
배터리가 없네. 배터리 충전했는데?
배터리가 없는 거예요?
배터리 지금 갈 수 없어요?
주문을 하셔야 될걸?
주문해야 돼요?
희한해.
네요.
충전을 다 해놓고 내가 저걸 체결을 안 해놨단 말이야.
네. 네.
바로 그냥 풀로 가라고.
네. 축하해. 아, 소감이 어때?
혹시 약간 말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내가 두근거려?
와.
이게 마지막 완성 아니에요?
그렇죠. 어디까지 손이 닿으신 건지.
이거? 이게, 이게 핸들.
핸들.
단조, 일명 단조 에이프.
단조 에이프요?
요, 요 각이 이 일반 밴딩으로는 안 나와요.
예. 아.
불로.
안녕하세요.
어, 참고로 이분은
아, 예. 아, 안녕하세요. 네, 물레동에서 가숙하고 있는 빌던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쵸퍼 타시잖아요.
네, 오토바이 가져올까요?
<laughs> 나중에 한번 나와주세요.
<laughs> 네.
케이슨, 예, 케이슨 채널 bike.
아, 예, 너무 좋죠. 예, 언제든지.
예.
아니,
어디 가세요, 형님? 설명하시다.
나는 뭐 그 커스텀 된 스포스터들이 가격이 오르면 그게 내 입장에서는 그렇고 뭐.
좋죠. 좋다는 건가요?
아니, 어차피 나는 이제 커스터마이징 안 하니까 나랑 상관없어.
<laughs> 그 라스트 중에 하나인 거잖아요, 이게.
지금 다 라스트 연달아서 나오고, 이제 지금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에스알, 에스알 chopper 두 대 나옵니다.
다 라스트. 아.
맨 쇼블 뭐 살리 스포스터 그러는데 진짜 단기통이 최고야.
<laughs> 아니, 일, 이 화 때 얘기했던 거야. <laughs> 어?
어?
다시 얘기해 주세요. 아까 얘기하시다 마셔서 각도, 예.
이거 내가 이름 붙인 건데 이게 이제 내가 이 각을 조금 더 꺾을 건데 앞으로는 이 언뜻 보면은 밴딩으로 나올 각처럼 보이긴 해.
예. 아.
좀 덜 꺾어서 이제 이거 이제 여기는 요만큼은 이제 통철이 들어가갖고 이제 불질 해가지고 이제 꺾은 각도를.
아. 네. 어.
그래서 각을 잘 보면은 이제 조금 음, 꺾 많이 좀 꺾여 있죠.
꺾여 있어요, 이렇게. 예, 여기, 예, 맞아요.
이게 밴딩 각도로는 잘 안 나와요, 이게.
예, 이렇게 가야 되구나. 아.
그리고 여기 내려가면 이제, 이제 아직 판매는 아직 안 하고 있는 그 케이슨, 예, full back, full back riser.
이것도, 예. 곧 판매할 케이슨 오리지널 full back riser.
음. 요거, 요것도 이제 인치별로.
또 스프링거도 이렇게 달리고.
스프링거는 이거는 저기 스프링거 이게 공사 공오 공육에 맞는 스프링거예요.
예. 아.
왜냐면 여기가 이제 일반 그 이전 스프링거들은 이게 여기가 이제 차대가 너무 튀어나와 갖고 이 각도가 안 맞아요.
예. 예. 아. 그리고 탱크는 뭐 해온 거긴 한데 탱크.
탱크? 탱크 <laughs> 뭐 조엘.
예. 조엘. 아.
조회.
그리고 시트, 저는 이거 씌우기 전에 봤으니까 잘 아는데 이 플레이트를 여기 위에까지 짜신 거잖아요, 옆판 시트. 아, 맞아요, 이거 맞아요. rigid 쇼크도 하신 거잖아요. 이것도 밸런스 보고 그 높이 보고 이제 작업하신 거잖아요.
음, 미니멈이 미니멈.
아예 미니멈이에요?
굉장히 낮은 거지.
시, 씨씨바도 제작이죠, 이제?
씨씨바 들어갔고, 네, 제작이죠.
아.
그리고
근데 일 밀리미터 차이인데도 뭔가
뭐야?
강의법이요.
어, 씨발 언제 왔어? 왜 거기서 내려와? 야, 오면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해야지. 아, 놀랐잖아. 아, 누가 내려오길래 깜짝 놀랐네. 그래서 이게 요즘 다들 얘기하는 세미 chopper.
아,
<laughs> 세미 chopper.
아유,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주인분, 아.